여러분, 삼겹살, 비빔밥, 떡볶이, 한국 음식을 좋아해요? 네, 좋아해요. 그럼 선생님과 같이 한국 음식을 먹어요. 어때요? 선생님과 같이 한국 음식을 먹을까요? 한국 가수예요. 콘서트를 해요. 선생님과 같이 한국 가수의 콘서트에 가요. 어때요? 선생님과 같이 한국 가수의 콘서트에 갈까요? 이렇게 여러분이 친구와 같이 어떤 일을 하고 싶어요. 같이 해요. 어때요? 말하고 싶어요. 이때 을까요? 를 사용해서 말해요. 먹을까요? 갈까요? 할까요? 이렇게 물어요. 을까요? 앞에는 동사가 와요. 먹다, 가다, 동사예요. 먹다, 받침이 있어요. 을까요를 써요. 먹을까요? 라고 말해요. 가다, 받침이 없어요. 리을까요? 를 써요. 갈까요? 라고 말해요. 받침이 있어요. 을까요를 써요. 받침이 없어요. 리을까요를 써요. 그런데 듣다는 어떻게 말해요? 음악을 들어요. 이야기를 들어요.
듣다는 들을까요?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말해요. 같이 학교에 갈까요? 라고 말해요. 누가 가요? 네, 선생님과 여러분이 가요. 우리예요. 그래서 우리 같이 학교에 갈까요? 말할 수 있어요. 우리 같이 한국 음식을 먹을까요? 말할 수 있어요. 이렇게 우리를 쓸 수 있어요. 우리를 쓰지 않아도 괜찮아요. 이제 예문을 봐요.
한국 음식을 먹을까요?
같이 학교에 갈까요?
여러분, 선생님이 한국 음식을 먹을까요? 물었어요. 네, 한국 음식을 먹어요. 말하고 싶어요. 이때 한국 음식을 먹읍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친구가 같이 학교에 갈까요? 물었어요. 네, 같이 학교에 가요. 말하고 싶어요. 이때 같이 학교에 갑시다. 이렇게 대답할 수 있어요. 을까요? 로 물었어요. 읍시다. 로 대답할 수 있어요. 같이 해요. 같이 합시다. 말할 수 있어요. 읍시다 앞에는 동사가 와요. 먹다. 받침이 있어요. 읍시다를 써요. 먹읍시다. 말해요. 가다. 받침이 없어요. 비읍시다를 써요. 갑시다. 말해요. 받침이 있어요. 읍시다를 써요. 받침이 없어요. 비읍시다를 써요.
점심에 뭘 먹을까요?
비빔밥을 먹읍시다.
같이 학교에 갑시다. 이제 문법을 연습해 볼까요?